자연으로 떠나는 산샘입니다. 꽃으로 가득한 사월입니다. 사람들은 크고 화려한 꽃들을 좋아하며 많이 우리 주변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야생화들이 우리 주변에 피어나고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이 꽃은 광대나물이라고 하는데, 여기 꽃에, 꽃대를 보면 이렇게 에, 광대들이 이제 입었던 치마처럼 이렇게 치마가 한층 한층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고 해서 어, 이름을 광대나물이라고 지어, 이름을 지어진 것 같습니다. 이 꽃이 조금 커지면은 이렇게 떼서 보면 이 꽃이 이렇게 코딱지처럼, 우리 코딱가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코딱지 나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도로록하니 말려서 점점 점점 이 말려진 게 펴지면서 꽃이 핀다고 해서 꽃이 말렸다고 해서 이름을 꽃마리라고 붙여졌던 것 같습니다. 참 우리나라 한국 야생화는 이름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전부 다 순수 한글말이, 순수 한글을 사용해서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이름들이 많답니다. 이 열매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달고 있는 종류가 전부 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흰색이 냉이에요. 흰색이 냉이고, 냉이하고 똑같이 꽃을 피우지만 여기 노란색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노란색은 이제 꽃대지, 꽃다지라는 풀이에요. 꽃다지 정식 이름으로는. 여기 냉이는 하트 씨앗을 단 반면에 이 꽃다지는 어 조금 음 꼭 우리 노절 때처럼 생긴 노처럼 생겼어요. 그렇지. 숲에서 숲놀이 할 때 이 비누 만들기라든가 염색하기라든가 아, 이런 걸 했을 때 꽃이나 이 몸통을 잘라서 색깔을 내면 노란색이 잘 나온답니다. 큰 개불알 꽃인데, 음, 열매가 맺, 열매가 맺히는 모습이 예, 개의 쑥개의 불알을 닮았다고 해서 어, 큰 개불알 꽃입니다. 근데 이 꽃이 어, 아까 코딱지 나물과 더불어서 광대나물과 더불어서 이월달 되면 벌써 꽃이 피기, 햇살 좋은 곳에는 꽃이 피기 시작하는 꽃이, 꽃이죠. 이 꽃이 피면 아, 봄이 가까이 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늘 가진답니다. 이 봄맞이 찍어야 돼, 봄맞이.
우리 봄꽃의 대표적인 꽃이지. 대표적으로 예쁘다 하는 꽃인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꽃이지. 어, 우리나라 민들레는 이렇게 꽃받침이 꽃을 이렇게 감싸고 있다 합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민들레죠? 서양 민들레입니다. 향기도 너무 좋죠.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큰 꽃입니다. 예. 아이들이 좋아하는 민들레, 민들레 옷이지. 어쩌면 오늘 찾을 꽃들은 꽃으로 불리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 흔해서 길모퉁이 전봇대 옆에서도 피고 아파트 계단 언질에서도 피어나고 보도블록 사이에서도 꽃을 피웁니다. 개미처럼 너무 작아서 잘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작고 볼품이 없다고 꽃집에서는 판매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산샘과 오늘 찾게 될 꽃은 봄을 가장 먼저 알리고 벌과 개미들이 가장 좋아하며 추운 겨울에도 당당히 씨앗을 퍼뜨려 지구촌 곳곳을 초록으로 물들여서 지구가 살아있음을 알게 해주는 야생의 꽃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꽃들을 가리켜서 야생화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주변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꽃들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꽃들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